안녕하세요. 하우스톡의 김 차장입니다. 저는 지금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강원도 철원군 완공주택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푸른 숲에 둘러싸인 이곳은 자연녹지 지역으로 부지 면적이 백삼십구 평이며 주택은 포치를 포함해 사십구 평형입니다. 간결하면서도 자연과 어우러지는 동양적인 미를 강조한 모던 젠 스타일의 목조주택으로 외장재는 세라믹 사이딩, 지붕재는 세라믹 기와가 시공되었습니다. 외관은 화이트를 기본으로 지붕과 포인트 외장재, 창호의 프레임을 블랙으로 선택하고 입체적인 파사드로 압도적인 존재감이 드러납니다. 견고한 이미지와의 외관과 잘 어울리는 현무암 석재 데크가 시공되었고 기단부에는 오염에 대비해 매직스톤 파벽돌로 마감했습니다. 현관 포치는 합성 목재 사이딩으로 포인트를 주고 색상과 패턴이 비슷한 알루미늄 도어를 시공했습니다. 주택의 첫 인상을 좌우하는 현관은 화이트와 블랙으로 모던하게 연출했습니다. 마블 타일의 디딤석은 대리석으로 마감을 하고 골드 펜던트 조명과 슬림한 삼연동 중문으로 인테리어적 효소를 더했습니다. 내부는 하얀 벽에 미색의 강마루를 시공해 시각적으로 공간이 넓어 보이도록 복도를 따라 천장을 단내림하여 에어컨과 조명을 매입했습니다. 거실과 식당, 주방이 이어지는 구조로 편리한 동선과 곳곳에 마련된 커다란 개구부는 철원주택의 장점입니다. 거실은 벽 전체에 박판 포세린 타일을 시공하고 다양한 조명을 매치해 화려함과 고급스러움이 조화를 이룹니다. 거실 중앙에 설치된 커다란 파티오 창은 채광과 환기는 물론 멀리 펼쳐진 전망을 담아냅니다. 강원도의 추운 겨울에 대비해 창호는 사십칠 밀리미터 삼중유리 살라만더 독일식 창호가 시공되었습니다. 주방과 다이닝룸의 벽 또한 타일 마감으로 거실보다는 부드러운 패턴의 포세린 타일이 시공되었습니다. 아일랜드 테이블이 있는 대면형 주방은 맞춤형 가구로 공간을 완벽하게 정리하고 wainscoting 가구와 골드 펜던트의 강렬한 딥 그린 컬러로 고급스럽고 클래식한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주방 포켓도어를 열면 넓은 다용도실이 나타납니다. 다이닝룸은 데크와 연결되는 출입창과 파티오 창을 시공해 개방감이 좋고 거실에서 주방, 데크까지 순환되는 동선으로 연결됩니다.
안방은 두 면에 창을 내어 자연광을 가득 채우고 은은한 조명과 포인트 벽지로 밝고 화사하게 꾸몄습니다. 아치형 게이트 뒤로 복도식 드레스룸을 만들어 수납력이 좋습니다. 이 층 계단실에는 냉난방 효율을 높이면서 생활 소음을 차단할 수 있도록 중문을 설치했습니다. 가족실과 포치를 중앙에 두고 양옆으로 침실을 배치해 가족 간의 프라이버시를 고려했습니다. 가족실은 심플하면서도 차분한 톤으로 마감을 했고 바람과 풍경으로 채워지는 포치는 전원생활의 여유를 느끼게 합니다. 침실은 아이들의 취향에 맞추어 그린과 블루 컬러의 벽지로 마감을 하고 바깥의 아름다운 전망을 감상할 수 있도록 두 면으로 창을 내어 풍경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집니다. 하우스톡은 일 대일 맞춤 설계와 백 퍼센트 직영공사로 나에게 딱 맞는 집을 안심하고 지을 수 있습니다. 숙련된 전문가들이 진심을 담아 공들여 지은 집, 하우스톡에서 즐겁고 행복한 건축 시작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도 알찬 정보와 멋진 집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